지금 그런 얘기하면 안 되지. 와, 스테이크. 아우, 잘 나와.
아이폰 칼 볼 뻔했습니다.
아유, 잘 나와.
놀랍게도 아이패드는 우리의 아이폰입니다. 대박.
<laughs> 아이폰만 다 왔다. 와, 한 번 더 간다. 가즈아. <laughs> 파이팅. 갑시다. 파이팅. 파이팅.
나 신나.
<laughs>
잠깐만.
가보자고. 동시에 입장해서 한 시간 만에 탑니다. 드라켄 어떠셨습니까?
겁나 신납니다, 진짜.
한 번 더, 한 번 더.
어, 그거?
오늘 세 번, 세 번 가야 돼, 세 번 가야 돼.
그거?
Go go go.
좀 이따 봅시다.
가보자고.
먹어야죠. 추러스는 먹어야 됩니다.
조집시다.
드십시다.
조지고 파에톤 갑시다. 야, 그거야. 나 잡아봐라. 잡히면 뒤진다. <laughs> 아니, 잡히면 뒤진다. 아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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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왼쪽, 왼쪽, 왼쪽. 지? 응?
파파야, 오렌지, 모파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주, 어.
그래서 무섭네요. 개인적으로. 그리고 멀미납니다.
어우. <laughs> 저 멀리 봐, 멀리, 멀리 봐, 멀리.
가서.
대관람차, 안 탈 거, 안 타는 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구경만 하는 거.
안 타도 예쁘니까 사진 찍는 거.
우리가 탈 거 뭐? 어, 어디 갔어, 드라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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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의 드라켄. 가자.
있잖아.
두 번째,
이트.
타자.
드라켄 이트. 오히려 좋아.
시원해.
일곱 시. 일곱 시 이 분. 아, 이 분. <laughs> 죄송합니다. 재미있는 것이다. 좋은 롤러코스터였다. 가보자고. 발키리. 뭐 나쁘지 않았습니다. 보기보다 재밌었다.
와, 재밌다.
와, 아이고, 와 재밌다, 와 재밌다. 이제 집에 갑시다. 진짜 갑시다. 사진 끝.
할로윈이야, 할로윈.
그렇네. 어, 됐습니다.
저희는 갑니다.
이제는 갈 거. 고생하셨습니다. 자유부인의 기분은 어떠신가요?
아, 자유롭고 되게 보고 싶은 듯 안 보고 싶은 듯.
아, 행복한데 행복하지 않은 듯.
아, 행복하네요.
아, 아,
아니요, 아니요. 확고하게 행복합니다. 이런 시간 가끔 필요한 것 같아요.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제가 자주 나오겠습니다. <laughs>
아니요, 어차피 뭐 제, 제 문제니까요.
아, 예, 스케줄 조정하시고 내가 나가 있으면 항상 쫓아오시고.
네. 그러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화이팅.
파이팅. <laughs>
하은이 보고 싶어가지고 영상통화 하고 싶은데 영상통화 못하겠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하은이가 싫어할까봐. 하은이가 울까봐.
호롤롤롤롤롤롤 하고 따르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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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흐르지 않습니다. 물론 조금 더 기다리면 조금 더 멋있는 맥주가 되지만 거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애정의 차이입니까? <laughs> 어, 날씨가 매우 좋습니다.
좀 부었지만은 사진 찍기 좋은 날씨.
아니야. 아,
간다.
가보자고.
덥지만 우린 견뎌야 해.
덥다. 참아야 한다. 악으로 깡으로 버텨라. 어, 오늘도 자유부인 스텝. 아, 너무 자유부인. 자유부인 스텝 한 번 더 갑니까? <laughs> 자동이구만. <laughs> 다시 다시 완벽하게. 어. <laughs> 저 너무 신나셨는데요. 선생님, 선생님 너무 신나셨는데요. 진정해, 진정해.
모르겠어요. 너무 더워요.
너무 행복해 하시네요. 역대급으로 이번 영상에 사람 얼굴만 나올 것 같은 기분이. <laughs> 원래 사람 얼굴 잘 안 나오는데. 짠, 자유부인 여덟 시간, 여덟 시간 아니고 일곱 시간 남았습니다. <laughs>
아니야, 나 집에 갈 때까지 자유로워.
아, 알겠습니다. 아, 예. 화이팅.
열한 시 도착 예정.
자랑해, 자랑해.
마시멜로우.
워킹, 워킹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딱 좋아요. 자유부인 워킹 갑니다. 한 바퀴 돌아주세요. 아, 잘한다, 잘한다. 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예, 죄송합니다.
나의 자유부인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아, 아, 아직 남았다. 아, 지금 가는 거 아니다.
먹을 거다.
<laughs>
여기입니다. 나무까지 샷.
나무까지 시작해, 이 나무.
어, 그 아저씨 찾고 싶네요. 아저씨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가 찍어야 돼. 내가 보면 뒤집어져.
비디오예요. 항상 내가 아무 말도 없이 찍고 있으면 비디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아, 멋있는데?
음. 붙어가지고 그랬는데 다들 쳐다보면서 전화 많이 어.
음. 아, 진짜? 자유부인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예.
자몽 맛입니다.
음, 자유부인 체험은 어떠셨습니까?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음.
하지만
너 지금 자유로워진다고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자유부인 보내고 어, 자유로워진다고 좋아하는 것 같은데요?
들켰나? 들켰나?
음, 힘들었나요? 저와의 여행?
아닙니다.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너무 좋았어요.
아니야. 조금 힘들었던 거 인정합니다.
너무 즐거웠어요.
우선 너무 더웠습니다. 영혼 좀 넣어주시죠.
너무 재밌었어요. 와.
<laughs> 우와!
없어진 영혼을 다시 불러올 수가 없어요. 왜 너무 유치하면 안 되기 때문에.
네.
거동입니다.
알겠습니다.
남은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부지런히 먹어야 해요.
다 안 먹어도 되잖아요.
아닙니다. 그거는 안 돼요.
다 먹어야 <laughs> 미안합니다.
맛있는 건 남길 수가 없어요.
아, 미안합니다. 아, 내가 안 이랬다. <laughs> 무슨 자몽 주스를 맥주 캔 맥주. <laughs> 조심히 가세요. 재밌었습니다.
또 영상인가요?
그렇죠. 제가 아무 말도 없이 핸드폰을 들고 이렇게 찍고 있으면 백 퍼센트 영상입니다. 빠잉.
와잉. 시킬 거잖아. 시킬 거잖아.
잘 있어라, 이태정. 나는 간다.